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은 닭장의 닭은 먹는 것 걱정 없지만 전골 냄비가 기다리고 있다 라는 영상을 함께 하려 합니다. 우리는 모두 현대사회에서 불끈한 속도와 끊임없는 스트레스에 휘말리며 노력과 평안함 사이에서 괴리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리의 일상을 닭장의 닭과 전골 냄비의 비유를 통해 풀어보고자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우리에게 균형과 평화를 찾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그 가르침을 무시하고 불법적인 편리함에 빠져들곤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불법적인 선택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부처님의 진리를 통해 어떻게 균형과 지혜를 찾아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불법을 넘어 진정한 평안을 찾아가는 여정에 동참해 보시죠. 자, 그럼 닭장의 달개 앞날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알아볼까요? 한때 작은 마을에 닭장 한 채와 맛있는 음식을 요리하는 전골 냄비가 서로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닭장의 닭들은 마을 사람들에게 항상 신선하고 맛있는 고기를 제공하며 그들은 마음 편히 먹고 즐길 수 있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불법적인 요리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닭장의 닭들을 불법적으로 착취하여 맛있는 요리로 만들고 전골 냄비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불법적인 요리사의 솜씨에 매료되어 그의 음식을 자주 찾게 되었죠. 하지만 어느 날 부처님께서 마을에 나타나셨습니다. 부처님은 불법적인 요리사에게 다가가셔서 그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부처님은 노력과 평안함, 그리고 모든 산생활을 존중하는 마음을 강조하셨습니다. 불법적인 요리사는 부처님의 말씀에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나치게 편리함을 추구하며 부족한 삶을 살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불법적인 행위를 그만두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며 새로운 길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로, 옛날 옛적 한 마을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한가운데에는 부처님이 살고 계시는 곳이 있었고 그 주변에는 현대인들의 소비와 스트레스에 휩싸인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게으름 없는 삶을 추구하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마을 근처의 닭장을 운영하며 닭들과 함께 자연 속에서 평안한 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닭들은 먹이에 부족함이 없고 마음 편안하게 살아가며 마을 사람들에게 신선하고 건강한 고기를 제공하였습니다. 한편 현대인들은 소비와 스트레스에 쫓기며 닭장에서의 닭과는 대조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바쁜 일상에 휩싸여 노력과 힘겨움을 겪는 동시에 물질적인 욕구에 충족시키기 위해 소비에 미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한 청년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게으름 없는 삶이 얼마나 중요하며 소비에 휘말리지 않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이 얼마나 평안한 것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청년은 닭장으로 향해 닭들과 함께 평화로운 삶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노력 없이는 평안한 삶이 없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노력과 조화로운 삶의 시작이다. 소비의 무덤에서 벗어나 자연과 어우러져 평안을 찾아라. 스트레스는 소비의 결과, 평안은 게으름 없는 삶의 선물이다. 불안한 닭장에서 벗어나 닭들과 함께 자연의 품에서 평화를 느껴라. 닭장의 닭은 먹는 것에 걱정 없지만 우리는 평안을 찾아가는 여정을 떠날 때이다. 자연은 우리에게 무한한 평안을 제공한다. 그것을 놓치지 말자. 소비의 미로에서 벗어나 게으름 없는 삶의 지혜를 찾아가라. 닭장의 닭은 자유로워야 하듯 우리의 마음도 소비의 과다한 길에서 해방돼야 한다. 스트레스는 삶의 과다한 소비에서 나온다. 간소화하고 평안한 삶을 찾아라. 게으름 없는 삶은 방황하지 않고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한 노력으로 찾아와야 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삶의 괴리에서 벗어나 평안을 찾아가는 나침반이다. 불법적인 편리함은 진정한 평안의 적이다. 노력과 자연과 조화된 삶으로 가는 길을 택하자.
두 번째로, 옛날 어느 마을에 전골 냄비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냄비는 불법적인 편리함을 통해 사람들에게 일시적인 행복을 선사하고 있었죠. 그리고 마을의 닭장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게으름 없는 삶을 즐기고 있던 닭들이 마을 사람들에게 흡입되어 전골 냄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닭장의 닭들은 먹는 것에 걱정이 없이 평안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어느 날 그들은 불법적인 선택에 휩싸였습니다. 전골 냄비는 그들의 평안한 생활을 간섭하면서 자신의 기다림에 닭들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현대인들은 무심코 선택하는 불법적인 편리함에 그 맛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전골 냄비는 그들에게 일시적인 행복을 제공하며 즉각적인 만족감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이 편리함은 불법적인 행위의 결과로서 닭들과 마을의 조화를 깨뜨리게 되었습니다. 불법적인 편리함은 닭장의 닭과 전골 냄비의 기다림 사이에 자리하며 그 사이에서 진정한 평안을 찾아라. 닭이 닭장에서 벗어나 전골 냄비의 매혹에 빠지기 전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진실한 자유를 찾아가자. 불법의 달콤함은 마음속에 독을 심어주지만 부처님의 진리는 그 독에서 벗어나는 지혜를 제시한다. 전골 냄비의 기다림은 단지 일시적인 행복, 부처님의 가르침은 영원한 평안을 약속한다. 닭장의 닭은 먹는 것에 걱정이 없지만 불법의 그림자에 가려진 전골 냄비는 결코 평안하지 못하다. 불법의 단맛에 사로잡히지 말고 부처님의 진리로 이끌리는 진정한 맛을 찾아가자. 불법의 편리함은 닭들과 전골 냄비를 갈라놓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존재를 하나로 이어준다. 닭장의 닭이 불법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기 전에 부처님의 명상을 통해 진실한 존재의 목소리를 들어라. 불법의 유혹은 짧은 즐거움을 안겨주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영원한 행복의 문을 열어준다. 전골 냄비의 기다림은 불법의 선택으로 인한 고뇌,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로 인한 해방의 길이다. 불법의 맛은 닭의 자유를 앗아가지만 부처님의 진리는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물한다.
전골 냄비는 닭들을 기다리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진정으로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한다. 세 번째로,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려는 사람들과 불균형한 삶에 빠져있는 현대인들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노력과 평안, 자연과의 조화를 찾아가는 여정에 나섰지만 현대인들은 소비와 스트레스에 휩싸여 균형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한 청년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영감을 받아 균형과 지혜를 찾는 여정에 나섰습니다. 그는 마을에 있는 닭장을 방문하며 닭들이 게으름 없이도 평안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닭들은 먹이에 걱정 없이 마음 편안하게 자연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마을의 전골 냄비는 그와는 대조적으로 불균형한 삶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청년은 닭장의 닭과 전골 냄비의 상징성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노력과 평안, 소비를 조화시키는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에게 균형과 지혜를 찾는 길을 안내하였고 그 여정은 변화와 깨달음으로 이어졌습니다. 노력과 평안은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공존하며 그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자. 자연의 조화는 노력과 평안의 흐름, 그 중에서 우리의 삶도 조화를 이루어가야 한다. 전골 냄비의 불균형한 맛보다 닭장의 닭처럼 평안한 생활을 향한 여정이 더 중요하다. 닭장의 닭과 전골 냄비는 각자의 길, 우리는 그 중에서 균형을 찾아가는 척도다. 노력과 평안, 소비와 조화를 균형 있게 조화시키는 것이 진정한 현대인의 지혜이다. 현대인은 마음의 닭장을 벗어나 전골 냄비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야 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닭장의 닭과 전골 냄비의 간극을 의미 있게 이어주는 다리다. 균형을 찾는 여정에서 변화와 깨달음이 우리를 더 나은 삶으로 이끈다. 닭장의 닭과 전골 냄비의 여정, 그 중에서도 균형을 찾는 것이 진정한 목표이다.
부처님의 진리는 노력과 평안, 소비와 조화를 하나로 이어주는 길이다. 자연과 어우러진 게으름 없는 삶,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끄는 현대인의 이상이다. 닭장의 닭처럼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전골 냄비의 속에서도 균형을 잃지 않는 현대인이 되자. 균형과 지혜를 향한 여정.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한 이 이야기는 닭장의 닭과 전골 냄비를 통해 부처님의 진리가 담긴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현대인의 삶에서 노력과 평안, 소비와 조화를 균형 있게 조화시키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불법적인 선택으로 일시적인 행복을 찾고 불균형한 삶의 맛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균형과 지혜를 향한 길을 안내해 줍니다. 게으름 없는 삶과 평안한 삶은 이어져야 하며 소비와 자연의 조화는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정 속에서 변화와 깨달음을 찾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닭장의 닭과 전골 냄비의 상징성을 통해 그 길을 찾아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불균형한 소비의 냄비 속에서도 균형을 잃지 않는 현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닭장의 닭은 먹는 것에 걱정이 없지만 전골 냄비의 기다림이 눈에 띄네. 불법적인 편리함, 누구나 가지게 되는 유혹, 부처님의 진리가 여기 담겨 있네. 노력과 평안의 균형을 찾아가는 여정, 마을 사람들은 고민하고 있네. 현대인의 삶은 바쁘고 소비에 휩싸여 부처님의 가르침이 빛을 보이지 않고 있네. 부처님의 말씀은 마음속에 비춰지고 닭장의 닭은 자유롭게 날아다닌다. 전골 냄비의 기다림은 잠시의 즐거움, 부처님의 가르침에 비해 허전해 보인다. 닭과 냄비 각자의 길을 가지고 있지만 현대인은 균형을 찾는 여정을 걷고 싶어 한다. 노력과 평안, 소비와 자연의 조화, 부처님의 진리는 여기에서 발휘된다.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균형을 찾는 닭장의 닭을 본다면 우리도 할 수 있다. 불균형한 삶의 전골 냄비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깨달음을 얻자. 이제 현대인들아, 균형을 찾아가는 여정에 나서자. 부처님의 진리가 담긴 길을 따라 노력과 평안의 균형을 찾아 우리 삶을 빛내자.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등불이 됩니다.